네, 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주호쌤입니다. 직모에 생머리라고 펌해도 3일이면 풀려요 라고 하셨는데, 너무 강한 생머리시면 일반 펌을 하실 때 풀릴 거를 좀 감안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마는 방법과, 아니면은 풀릴 거를 생각해서 좀 강하게 파마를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, 저는 두 가지 다 추천을 안 드립니다. 이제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은 앞머리 부분은 오히려 세게 들어갈 경우 바깥으로 이렇게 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풀리더라도 윗머리는 세게 들어가도 앞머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시고, 차라리 풀리셨다면은 다음에 커트다운 펌 할 때 그때 앞머리 펌만 다시 하시는 방법, 이게 가장 가성비가 있고, 저는 일단 다운펌 같이 다시 하시게 되면은 한번 더 다시 말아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요 댓글이 이제 요 스타일링, 에즈펌 하는 스타일링 영상에 달아주셨는데, 사실 이렇게 자연스러운 컬감은 일반 펌 하면은 예쁘게 똑같이 나옵니다. 나오는데 이제 직모면은 유지기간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워서, 웬만하면은 이제 파마가 처음이시면은 금액을 조금 사용해서 일반 펌으로 경험해 보신 다음에 이제 여기서 유지기간이 높고 훨씬 더 오래 가고 안 풀리고 이런 걸 원하시면은 그때는 아이롱 펌 하시는 게 훨씬 더 오래 가고 드린 가격에 비해서 가성비가 있으니까 일반 펌 경험해보고 아이롱 펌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